제가 무장아찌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린다고 말씀드렸었잖아요. 오늘 맛있게 무장아찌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하절기에 나는 무는 올해 첫 수확한 무인데요. 제가 채를 썰어서 이틀 동안 이렇게 말려준 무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무장아찌를 만들기 전에 우선은 절임장을 만들어야 되는데요. 절임장에 들어가는 재료는요. 다시마, 사과식초, 진간장, 설탕, 통후추, 생강, 마늘, 월계수잎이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 절임장은 오래 끓이실 필요는 없고요. 설탕이 녹을 정도로 서로 어우러질 정도로만 살짝 끓여주세요. 우선은 소독한 유리병에 무장아찌를 꼭꼭 담아주시고 식힌 절임장을 부어주시면 완성됩니다. 너무 쉽죠? 가을무도 맛이 있지만 여름철에 장마철이 오고 반찬이 없을 때 무장아찌를 활용하시면 좋은데요. 꼭 한입 김밥뿐만이 아니라 고기를 드실 때 아니면은 김치 대용으로 드실 수도 있고요. 볶음밥에 넣으셔도 되고요. 굉장히 다양하게 드실 수가 있어요. 벌써 절임장이 끓어서 완성이 되었는데요. 한번 볼까요? 이렇게 절임장이 끓고 한 김이 빠져나간 뒤에 식초를 넣어주겠습니다. 식초를 넣고 한꺼번에 끓이게 되면은 유기산도 많이 날아가고 산미도 떨어지기 때문에 저는 절임장을 끓이고 난 후에 한 김 날리고 그 다음에 식초를 넣곤 해요. 이렇게 해서 절임장이 완성되었는데요. 제가 장아찌에 부어볼게요. 무장아찌에 절임장 국물을 부으실 때 가득 붓지 마세요. 왜냐하면 무에서도 아직 수분을 말리긴 했지만은 수분이 더 나와서 병이 넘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병의 70% 정도에서 80%만 이렇게 절임장 국물을 넣어주세요. 무장아찌를 완성해서 하루 정도 실온에 두세요. 더 맛있게 간이 잘 배이거든요. 하루 정도 두신 후에 냉장 보관해서 다음 날부터 드실 수 있어요. 내가 많은 양을 하고자 하신다면은 큰 병에다가 넣기보다는 저는 이렇게 작은 병에다가 여러 병 소분해서 하나씩 드시고 또 꺼내 드시고 하는 방법을 추천해 드려요. 사 먹는 반찬, 배달 음식 맛있고 편하죠. 하지만 배달 음식, 편한 음식을 먹다 보면은 영양이 골고루 섭취되지 않을 수 있어요. 그래서 집에서 이렇게 맛있는 한입김밥 만들어서 건강한 식생활 하세요. 누구나 배우고 누구나 따라하는 원데이클래스7 시즌2. 저는 다음에 더 맛있는 레시피로 찾아뵙겠습니다.